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너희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 모든 백성 앞에서 이 세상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놀라운 일을 하여 보일 것이다. 너희 주변에 사는 모든 백성이 나 주가 너희에게 하여 주는 그 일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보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것을 삼가 지키도록 하여라. 내가 이제 너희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겠다. 너희는 삼가 너희가 들어가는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않도록 하여라. 그들과 언약을 세우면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의 제단을 허물고 그들의 석상을 부수고 그들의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려라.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을 하여서는 안 된다. 나 주는 질투라는 이름을 가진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라. 언약이라도 세웠다가 그들이 자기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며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가 그 초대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리로 가서 그 제물을 먹지 않겠느냐. 또 너희가 너희 아들들을 그들의 딸들과 결혼시키면 그들의 딸들은 저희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면서 너희의 아들들을 꾀어 자기들처럼 음란하게 그 신들을 따르게 만들 것이다. 너희는 신상을 부어 만들지 못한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는 말씀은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방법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세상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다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유혹이 있는 자리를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복사꽃 식구들에게 온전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사 이 어둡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